뭐 여기서 안, 안에서 <laughs> 나오는 장면 필요할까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From focus on the B five here, sister. Let's congratulations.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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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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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How sexy that man, you know.
여기는 이제 실내에서 자전거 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데 음. 여기서 굴리면 뭐 게임 안에서 이렇게 자전거 탈 수 있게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제가 브이알하고 게임하고 하는 곳입니다. 쓰고 있는 장비는 이거고요. 무선인 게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리고 밸브 인덱스고요. 조작에 있어서 이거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제일 몰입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 이건 쓰리디 프린트인데 VR 할 때 이것저것 이렇게 보장비들 필요하잖아요. 이게 쓰리디 프린트를 뽑은 건데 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이게 막 <laughs> 이런 식으로. 근데 별로 안 써요. 불편하더라고요. 이거 뽑는데 뭐 사십 시간이 걸렸는데. <laughs> 제가 막 요리를 좋아해가지고 불 세게 해가지고 중화 요리 할 수 있게 볶음밥이요. <laughs> 오! 오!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제 방송하고 뭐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 받아봤어요, 이런 거. 그리고 이제 WCG 나가서 받았던 동메달.
와우!
아, 동메달이 되게 때깔이 좋게 나왔더라고요. 잘못 보면 금메달인 줄 알고. <laughs> 네, 저희 집 자랑이에요.
이런 걸 뭐 하시죠?
<laughs> 직, 직구로 산 건데. 현재로서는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너무 많이 들여야 돼요. 컴퓨터 사양도 줘야 되고 VR 장비도 사야 되고, 그러니까 게임 오래 하기도 힘들고 멀미도 나고 공간 같은 것들. 음. 다른 것들은 다 앉아서 그냥 할 수 있는데 브이알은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야지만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방법이 딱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그 모든 거를 다 감수하고서라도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이제 그런 컨텐츠가 나오면 어떻게든 하겠죠. 그러니까 배그 나오고 나서 피씨방들 사양이 완전 다 업그레이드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스타투 정도 돌아갈 사양이면 이제 피씨방에서 먹어주는 사양이었는데 배그 나오고 나서는 이제 최상급으로 안 올리면 아예 피씨방 장사가 안 되는. 저는 그게 이제 컨텐츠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누구나 꿈꾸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으로 와, 게임할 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누구나 상상하고 있고, 이제 니즈는 분명히 있는데 이제 그걸 충족시켜 줄 만한 컨텐츠가 없다는 게 지금 제일 큰 문제고, 사실 사람들은 좀 불편하더라도 저는 그 할 만한 가치가 있으면 무조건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이 브이알이란 자체가 조금 더 많은 그 신체 능력을 요구하잖아요. 일반적인 게임들은 지금 뭐 마우스나 키보드 움직이는 능력, 그다음에 뭐 동체 시력 이런 것들밖에 요구 안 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브이알은 직접 이제 몸을 휘두르거나 직접 어떤 위치를 옮긴다거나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피지컬적인 측면이 더 저는 강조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피지컬적인 측면 때문에 예상하지 못한 그런 변수들이 더 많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그런 스포츠들에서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재미가 결국은 어떤 변수잖아요. 아, 이게 어떻게 돌아갈까? 어떤 상황일까? 그런 부분에서 피지컬적인 측면이 더 강조되기 때문에 저는 그 변수가 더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결국은 누가 이길까? 어떻게 될까? 이런 거 부분에 대한 기대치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제 문제점은 중계 같은 것들이겠죠. 저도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사람들이 VR 하고 있지 않지만 제가 VR 하는 거 보면 멀미를 호소하거든요. 저는 이제 고개를 그냥 움직이면서 화면을 그냥 공, 공간을 보고 있으니까 별로 안 어지러운데, 사람들 입장에서는 완전히 무슨 마우스로 막, 막 그냥 떨면서 에프피에스를 플레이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필요할 것 같고, 요번에 나온 알릭스도 그 카메라 손떨방처럼 그 움직임들을 좀 많이 깎아가지고 보는 사람들은 좀 편안하게 짐벌로 찍은 것처럼 이렇게 표현시켜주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배려를 많이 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이제 그런 것들이 저는 좀 VR 게임들의 표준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 VR 게임 리그에 나간다고 했을 때 시청자들이 진짜 궁금했던 게 이게 개인한테 맞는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들을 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엄청 궁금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통일되면 불공평한 거 아니냐, 사람마다 쓰는 장비가 다른데 이 구조적으로 손에 맞는 장비를 가진 사람들이 있겠죠. 뭐 손이 작은 사람들은 저는 오큘러스가 더 마음에 들 거라고 생각하고, 뭐 이게 이제 더 편한 사람도 있을 거고, 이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뭐 스포츠라는 게 어떻게 보면 공정성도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만 쓰던 사람한테 갑자기 대회 나갔는데 이걸 쓰라고 하면, 그런 스포츠로서 성립하려면 사람들의 어떤 합의가 필요한 거고, 합의를 하려면 어떤 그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이제 그런 룰이라든지 진행이 필요하다는 거죠. 현실을 약간 대체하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만들어 보고 싶긴 해요. VR 먹방이라든지, 뭐 보기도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해서 집에서 커피 한 잔 마시더라도 그 카페 시뮬레이터 켜놓고 이제 카, 카페에 앉아가지고 새소리 들으면서 저기 뭐 프랑스 뭐 몽마르트 광장 <laughs> 뭐, 뭐 이런 데서 커피 마시는 것처럼 내가 가보지 못한 공간에 지금 집안에서도 실제로 가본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진짜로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것 같은, 일본에서 나온 유머인데 VR 퇴근을 한다고. 그러니까 야근을 할 때 집에 못 가니까 이제 브이알을 쓰면 이제 집 화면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제 브이알로 출근을 하는 게 아니로 아니라 브이알로 퇴근을 한다고. <laughs> 그런 식으로 뭐 쓴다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디스토피아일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뭐 어떤 사람들이 어떤 공간이라든지 시간 이런 걸 다 초월해가지고 다 제약이 없이 이렇게 화합할 수 있는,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누구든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아, 이건 진짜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잖아요. 우리가 인터넷 들어오면서도 아, 인터넷에서 만난 사람들이 진짜 사람이냐? 옛날에는 그런 것들이 어떤 진짜 인간관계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진짜 인간관계도 많이 생기고 있고, 이 브이알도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뭐 사용하는 사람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아, 있죠. 저번에 한번 이제 좀 재미를 봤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에, 에, <laughs> 그러니까요.
재미를 크게 보셨죠? 동메달인데 첫
일단은 그런 대회 나간다 자체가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 부담도 엄청 되고 이제 긴장도 되고 하는데 WCG 같은 경우에는 약간 친선전 같은 느낌이긴 했거든요. 시범 종목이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 선수들끼리 이렇게 얘는 내 완전히 적이야 이런 게 아니라 같이 세계에서 VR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VR 이야기도 하고 방송 이야기도 하고 뭐 유튜브 이야기도 하고 제가 만나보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 만나가지고 새로운 그 친구들 생긴 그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는 되게 신기해요. 아, 이런 대회들 나가면 이제 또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또 그 승부의 짜릿함, 아, 여기서 이겨야 된다라는 약간 특히나 이제 국가대표 <laughs> 뭐 이런 걸 붙이고 있으니까 태극기, 어, 태극기, 태극기 달고 나갔으니까.
태극기 달고.
원래 이제 제가 방송하면 다들 이렇게 좀 놀리는 분위기? 그러니까 막 개 못하네 막 이러면서 막 야유 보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때는 진짜 한 마음으로 이제 막 응원해주고 하고 솔직히 진짜 감동했습니다.
어, 한마음으로
좀 너무 고맙고 뭔가를 걸고 나가는 느낌이구나 하는.
그 무게 무게.
예. 예, <laughs> 그러니까요. 사실 그게 좀 낯간지럽긴 해요, 솔직히. 제가 뭐 VR 컨텐츠를 많이 하고 그런 걸 하기에 좀 적합한 사람이었다라는 이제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저도 사실 안 믿겨지는 부분들이 있는 거거든요. 제가 과연 아, 이런 추켜 세움? 이런 걸 받아도 되나? 아, 좀 부끄러운데? 약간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요. <laughs> 약간 그때 생각하면 진짜로 아직도 약간 아드레날린이 계속 계속 솟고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이제 또 참가해서 해보고 싶네요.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로.